오늘 택배가 왔어요.
안녕하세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 이거 왜 보여줘?
구독.
이게 이미 다 보였어, 근데.
네, 일단은 오늘은 택배가 왔는데
보여줘도 되지. 안녕하세요, 르니그입니다.
여기에 그게 있어요.
마이구미. <laughs> 아니, 마이.
아니, 카오마루 이거 피즈펜입니다.
말랑한 거, 말랑한 거, 말랑한 거.
피즈펜 카오마루가 왔습니다.
말랑한 거, 그 말랑한 거 있잖아요. 이렇게 쪼물쪼물쪼물쪼물 하는 거.
조용히 해봐라. 일단은 가위로 이게 뭐냐면 스트레스 볼인데 안에 밀가루 넣었어요.
이거처럼. 안에 밀가루. 그래서 이렇게 탱탱탱탱 합니다.
일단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1,000원으로 랜덤으로 하나 들어오는데 가격이 1,000원입니다.
네, 5천 얼마는 그 6개 있어요.
오.
왜 이래? 찌그러졌어요.
원래 근데 어제 안에만 괜찮으면 되죠?
오케이. 자, 네, 일단은 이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뜯어보세요.
일본 중국어인가? 중국어가 적혀져 있고요.
일본어일걸? 일단 흰 색깔입니다.
중국어야. 어?
뭡니까?
아, 느낌이 뭔가 안 좋은데?
뭐예요? 볼래요? 어떻게 생겼습니까? 줘봐.
이야, 느낌이 뭔가
아, 이게 느낌이 좋은 건가요?
안 좋아요.
아까 화난 모습인데 느낌이 좋은 건지는 모르겠어요.
아, 나봐. 화난 모습이에요.
좀 차갑네요.
비어서.
좋아, 내 만져볼래. 진짜 안 끊어지는데
근데 이런 게 왔어요.
이거 바르는 거 아니야?
이게 뭐 하는 건지 댓글에 좀 남겨주세요.
바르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일단은 한번 발라볼까요?
근데 바르는 거 아닐걸?
밀가루 같은데요?
만져보니까 느낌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야, 니 얼굴 공개될 뻔했어.
오, 내 눈이 보인다.
<laughs>
대충 얼굴 공개는 나중에 내 영상에서 할 거고요.
저 영상 아니야? 일단은 여기에 일단 담아볼게요.
내 영상.
밀가루 같은데? 그냥 한번 묻혀볼까요?
밀가루일걸?
밀가루 같은데?
밀가루 같은 느낌? 발라보세요, 한번.
빡빡이 빡빡이. 느낌이 뭔가 부드러워졌어.
어, 맞다.
이거 잠깐만, 이거 바르면 부드러워져요.
진짜? 원래 맨 처음에 딱딱했잖아요.
매끈 매끈 대머리 대머리 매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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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끈.
어, 진짜다. 다 발라봐.
야, 손톱으로 하면 안 돼.
왜?
응?
진짜죠?
응, 찢어질 수도 있어. 냄새도 조금 좋은데요? 왠지 찹쌀떡 같아.
찹쌀떡.
이렇게 해서 비벼줍시다. 와, 말랑이죠?
어디 줘봐.
부드러워졌어.
원래는 딱딱했는데 완전 부드러워졌어요. 느낌이 좋아졌지 않아?
응. 근데 이렇게 하면 <laughs> 부드러워요.
좋아, 내 발라볼게.
그거 같다. 파우브를 파나는 거. 이렇게 쪼물쪼물 해주면 쪼물쪼물쪼물쪼물 털털털털털 해주면 느낌 좋아져요.
아, 5,000원짜리 살걸 해가지고 랜덤으로.
어? 뭐? 5,000원짜리?
응.
그럼 5개, 아니 6개죠?
응. 몰라?
예. 근데 이게 그렇게 느낌 좋은 건 아닌데 맞지?
응.
이거보다는 느낌이 안 좋아요. 이 밀가루 이거 안에 어디?
난 이게 더 느낌 좋다.
맞네. 이것도 느낌 좋기도 맞네.
줘봐. 버려. <laughs>
1,000원입니다. 이게 1,000원.
네. 짝퉁 아니고요.
짝퉁이네. 짝퉁이 어디 있어?
이뿌 이뿌 이 나봐.
근데 제가 생각했다 보다는 좀 안 말랑하다. 인정?
이 으아 예 예.
완전 말랑할 줄 알았는데. 저처럼.
냄새는 좋아요. 냄새 맡아볼래?
응.
와. 근데 이렇게 큰 줄은 몰랐는데? 작은 줄 알았어요. 이렇게 큰 줄은 몰랐는데. 이거 우리 화장실에서 놀자.
어?
화장실에서 한번 놀아볼게요.
화장실도 왜 나와?
화장실에서 이걸로 물수제비를 할 수 있습니다.
난 안 할래.
응.
하고 와.
응. 화장실에 비친 내 얼굴. 지금 태권도 가야 돼서 좀 이따가 6시 반부. 네, 이렇게 있습니다. 뭉 물을 묻혀볼게요. 물을 묻히니까 더 부드러워졌어요. 아닌가? 물을 묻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됐다. 이 정도면 됐겠지? 자, 투하! 물이 더럽 여기 있습니다. 물에 들어가니까. 근데 잠시만, 오줌 좀 놓을게요. 이용. 하나입니다. 지금 방수 케이스 하고 있어서 이렇게 물에 넣어도 돼요. 근데 응? 왜 이래? 아, 이거 묻히는 거예요. 밀가루 같은 거.
지금 르크님은 <laughs> 허팝님을 보고 있습니다. 허팝님 푸파하는 걸 보고 있습니다. 위유 방 그거 보면 그거 차 위로 보급 떨어져. 이야 탓. 띠용. 탱탱볼이에요, 탱탱볼. 완전히 이거는 탱탱볼입니다.
오늘 이거 안 봤다.
뜨뜨뜨. 오늘 저녁은 치킨이다.
근데 소리 어떻게 줄여?
저.
아, 소리 어떻게 줄여 이거?
아, 거꾸로구나?
여기 있네.
와. 그래도 느낌은 좋아요. 와, 딱 호주머니 허팝님 따라하기. 호주머니 딱 넣어서. 으아, 으아, 으아. 허팝님은 4개 샀는데. 아, 검은색 살 걸 그랬나? 1, 2, 3, 4. 2, 3, 4. 딴딴딴딴딴. 오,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짠짠짠. 짠짠짠짠짠. 저한테 스트레스 볼이 많아요. 잠시만, 여기 있다. 여기 있습니다. <laughs> 여기에 일단은 여기 안에는 밀가루 넣은 거. 밀가루 넣은 거고, 얘는 카오마루. 이거는 쌀 넣은 겁니다. 쌀 넣은 거. 풍선에다가 쌀 넣은 거. 근데 밀가루가 제일 느낌 좋아요. 근데 지금은 이게 제일 느낌이 좋다. 자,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